장민호 서울집 갓파더 장민호 서울집 위치 평수 가격. 배우 장민호가 삼 년 계획에 대해 결혼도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다. 최근 장민호는 자신의 개인 페이지에 흰색 양복을 입고 해변에 서있는 웨딩 사진으로 추정되는 사진을 갑자기 공개했다. 그의 옆에는 하얀 웨딩 드레스를 입은 숨겨진 소녀가 서 있었다. 팬들은 그 여자가 금잔디라고 생각한다. 가수 장민호가 결혼 전 마련한 서울의 한 집이 구월 이일 공개됐다. 이날 방송에서 장민호는 우리 집은 인천이고 아버지가 사는 곳은 서울이다. 인천으로 매번 왔다 갔다 하시기 아무래도 거리상으로 힘드실 것 같아서 서울에 집을 마련하게 됐다. 이왕 마련하는데 사람이 욕심이 생기더라. 좋은 집에서 모시고 싶은 마음도 커서 이렇게 좀 호한 집을 얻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장민호가 얻은 집은 우드톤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널찍한 거실, 주방과 함께 계단 위로 올라가면 장민호와 김갑수의 방이 등장했습니다. 장민호 방에는 서울 풍경이 한눈에 보이는 큰 창이 있었고 김갑수 방에는 장민호가 배려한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 곳곳에서 장민호가 팬들에게 받은 액자를 비롯한 팬아트가 가득했습니다. 거실까지 장민호의 등신대가 장식돼 장민호 박물관 같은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짐 정리를 시작한 장민호는 고민 끝에 김갑수의 침대 옆에도 자신의 액자를 놓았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장민호 서울집 위치 평수 가격 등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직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본인 말로 좀 호한 집이라고 한 것과 서울에 위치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격이 상당할 것으로 추측되네요. 장민호는 원래 인천 출신으로 서울에 처음 올라왔을 때 보증금 이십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집에 살았다고 합니다. 당시 장민호가 살던 집 상태는 자고 있으면 벼룩이 자기 몸에 올라오는 게 느껴질 정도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지난해 미스터트롯 최종 육 위를 차지한 이후 전성기를 맞게 되면서 형편이 완전히 바뀌어 앞서 공개된 송도집 같은 경우 평수는 약 삼십사 평 정도로 시가가 오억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이라고 하네요. 장민호는 앞서 지난해 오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집을 최초로 공개한 바 있는데요. 장민호의 아파트는 널찍한 거실, 잘 정리된 주방과 깔끔한 침실 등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를 본 미웃의 어머니들은 남자인데 깨끗하게 살아, 본인이 깔끔하니까 집도 깨끗하다라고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방송에서 장민호 집을 찾은 영탁은 집이 너무 좋다며 집 안 구석구석을 구경했고 우리 형 성공했다. 벌써 티비가 두 대 아니냐며 부러움을 내비쳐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한편 아들 없이 딸만 있는 김갑수는 아들이 생기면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것 같다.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다며 퀴닉 서비스 배달원으로 변장해 장민호를 속였습니다. 장민호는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았다.
퀴닉 서비스 기사님께서 입고 계신 조끼가 누가 봐도 진짜 기사님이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다라고 놀랐습니다. 김갑수는 장민호를 만나자마자 친구처럼 친근하게 대했습니다. 이에 장민호는 좋았던 건 오자마자 나한테 반말을 하셨던 거다. 말을 확 놓으시면서 나도 갑자기 편안해졌다라고 긴장을 풀었.